참어 참어린 석자를 갖고 살려니까 많이 힘들었을 거고, 또 한 가지 뭐냐면 아까도 얘기했잖아요. 정신적으로 힘들면서 육체적인 너무 힘들었다, 이런 소리를 좀 하기, 하고 싶어요. 십 년 가문에 이제 좀 단비를 좀 만날 거다. 동서남북이라 그러잖아 우리가. 동서남북에 운기가 조금 조금씩 튀어. 안녕하십니까, 총각도사 장주억입니다.
오늘 저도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에 우리 닭띠분들 신년운세 한번 알아보려고 하는데요.
네.
닭띠분들 신년운세 알아보기에 앞서서 우리 닭띠분들 선생님 신점으로 바라봤을 때 좀 어떠한 인생의 길을 걸어오신 분들이 좀 많았을까요?
네. 오, 제가 보편적으로요, 손님이 좀 닭띠가 많아.
아,
근데 이 닭띠분들이 어, 다는 아니에요. 좋으신 분은 너무 좋으신 분이 너무 많아. 근데 대개 보면 이 닭띠분 여성분들이 비련의 여주인공들이 많더라고요. 삶에 대해서 내가 희생도 좀 있고, 또 플러스 뭐냐면 여자의 일생으로서 뭐든지 일부종사하기가 좀 힘든 것도 있으시면서, 또 뭐가 있냐면 사회적으로 많이 열심히 살아. 진짜 한 집에 머슴같이 살아. 근데 이분들은, 이 닭띠들은 뭐가 있었냐면 금전의 문제가 항상 내 손에 쥐는 게 없어. 그러니까 옛, 예속담에 이런 소리를 하잖아요. 버는 자랑하지 말고 쓰는 자랑하라 했다고. 이분들은 열심히 사시는데 이거야. 예속담이 하나 안 틀려. 내가 지겨지고 열심히 벌어왔어.
네.
근데 엉뚱한 사람이 옆 사람들이나 누구라도 가쓰고 편하게 갖다 버리는 거야. 그러니까 재물복이 좀 약했을 거다. 그리고 또 이분들은 삼 년돌이라고 그래. 닭띠가. 삼 년돌이는 뭐냐면요, 삼 년마다 풍파가 많어. 가정 풍파가 없으면 돈 풍파, 또 연세 드신 분들은 자손 풍파들이 많더라고요. 그래서 이 닭띠분들은 아까도 얘기했지만 저는 모든 사람을 좀 닭띠를 상담을 많이 했는데, 이 닭띠가 신을 좀 가졌어. 신기라 그러죠. 그리고 조상이 많이 타시는 분이야. 근데 이런 분들이 뭐가 있냐면 우울증이 좀 많더라고요. 삶에 대해서 많이 슬픔이라는 거죠. 그래서 나는 이 닭띠분들은 보편적으로 이런 소리를 좀 많이 해요. 비련의 여주인공이다. 그 대신 나는 초년고생을 사서도 한다. 세상은 빨리 힘들어도 이런 말이 있잖아. 매를 맞아도 먼저 맞으라고. 후분이 좋아야 돼. 말년이 좋아야 되잖아요. 그래서 이 닭띠분들은 진짜로 열심히 살았다. 앞날 보고 열심히 살았고, 보이지 않게 참어 참어린 석자를 갖고 살려니까 많이 힘들었을 거고, 또 한 가지 뭐냐면 아까도 얘기했잖아요.
정신적으로 힘들면서 육체적인 너무 힘들었다. 그 대신 어, 이 닭띠가요, 내가 봤을 때는 다는 아니에요. 작년, 재작년, 이천이십이 년도부터 조금 풀리는 게 있어요. 남들은 코로나 때문에 힘들잖아. 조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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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이는 게 있어요. 희망이. 그래서 작년 이천이십이 년, 이십삼 년은 조금만 편한 듯 하면서 올해 들어와서 새로운 획기적인 게 많어. 새로운 변화가 많고 변동이 많고 이동이 많고. 그렇죠. 그렇기 때문에 어, 내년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에는 어, 전 이런, 이런 소리를 좀 하기, 하고 싶어요. 십 년 가문에 이제 좀 단비를 좀 만날 거다. 조금 이제는 희망성이 필 거다. 내가 여태까지 농사꾼으로 어, 표현을 하면 열심히 농사만 지었는데 씨만 뿌렸다 뿐이지 싹만 피웠다 뿐이지 수확이 없었던 거야.
음.
근데 내년에는 조금 내가 가지고자 하는 게 조금 조금씩 이뤄져요. 그 대신 뭐가 있냐? 운이라 그러죠. 금전의 운이라 그러죠. 사람이. 금전의 운기가 조금은 변화가 있을 거다. 어떤 변화? 새로운 출발도 있을 거고 새로운 시작도 좀 있을 거고, 또 한 가지 뭐가 있냐? 내가 돈 때문에 걱정을 하다가 조금은 사람이 횡재수라 그러잖아. 횡재수가 좀 있어요.
음.
근데 좀 어 아까도 얘기했지만 보편적으로 저 닭띠를 내가 상담을 많이 했다 그랬잖아요.
네네.
근데 조금 걱정스러운 게 있어.
음.
내년에 상문이 있어. 조상을 얘기한다.
네.
그러니까 다는 아니에요. 그렇기 때문에 내년에 이 닭띠분들은 이 소리를 좀 하고 싶어요. 조금 상문이 들었기 때문에 내가 조금 연세 드신 분들이 계시면 하면은 조금 많이 살아가고 추억을 많이 만들고, 또 한 가지 내년에 닭띠가요, 어, 조객상문. 조객상문은 뭐겠어요? 문상이라 그러죠.
네.
문상을 가던가 이런 걸 조금 조심했으면 좋겠고, 조금 왜 그러냐면 내가 어, 내년에 상문을 안 입고 아니면 조객을 갔다 오면, 문상을 잘못 갔다 오면 내가 병고가 들어올 수가 있어. 병살. 그러니까 조금 안 좋으니까 조금 내년에 금전의 운기는 좀 풀린다. 분명히. 그 대신 뭐냐면 조금 병살이 좀 있죠. 그러니까 조금 내년에 상문을 조금 조심하셔야 될 것 같고, 문상도 좀 조심해야 될 것 같은 느낌이에요.
아.
음.
그럼 선생님 방금 말씀하신 이런 상문이나 이런 문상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좀 조심을 좀 한다면은 반대로 을사년에 우리 닭띠분들이 좀 얻을 수 있는 가장 큰 기회가 있다면 좀 어떤 것들이 좀 있는 거예요?
네. 어, 말 그대로요. 내년에는요, 이 닭띠분들이요, 동서남북이라 그러잖아, 우리가. 동서남북에 운기가 조금 조금씩 튀어.
그러니까 우리가 어디서 해가 뜨죠? 동쪽에서 해가 뜨죠. 동쪽에서 해가 떴을 때는 밝음이잖아요. 그러니까 이분들이 보이지 않게 뭐 작게는 삼, 사 년, 아주 늦게 보면은 십 년, 이를 어둠 같은 거야. 그러니까 남들 보기는 좋은 듯 해도 빛 좋은 개살구 같은 인생을 산 거야. 그래서 내년에는 내가 좀 나를 위해서 좀, 어, 어떤 거를 좀 이뤄줘요. 또 금전도 마찬가지예요. 그 대신 내년에 운기가 아까 내가 얘기했잖아요. 기회가 있을 때 뭐라 그러지? 시기를 놓치지 말아야 된다. 잡아야 된다 그러잖아. 그러니까 내년에 신중하게 해서 어떤 거를 시작을 하면 분명히 순간은 아니어도 가면 갈수록 달이 가고 날이 갈수록 금전이 보일 거다. 그리고 이 닭띠분 될 때 내가 이 소리를 좀 하고 싶어요. 많이 좀 뛰어다녀라. 사람을 많이 미팅해라. 내 사람을 만들어라. 내 편을 만들어라. 그러면 내년에 어, 봄에서 이제 여름이 될 무렵엔 이 장조기를 좀 하니까, 아, 이래서 나를 열심히 좀 뛰어다니고 사람에 내가 열심히 하랬구나. 점사는 그렇게 나와. 음.
<laughs> 맞습니다. 아무래도 오늘 그 말씀해주신 것 자체가 선생님 말씀하신 대로 닭띠라는 띠만 보고 이렇게 말씀을 해주신 거잖아요.
근데 그렇죠.
어, 그렇기 때문에 또 을사년에 정말 중요한 선택을 앞두고 계신 분들 같은 경우는 개별적으로 또 여쭤보고 가는 게 또 제일
그렇죠. 아까도 얘기했잖아요. 다는 아니겠지만은 조금은 우리 삶이라는 건 뭐야? 멘트라는 거잖아요. 멘트라고 생각하시면 장조기를 멘트로 생각하시면 한번 오셔서 상담을 하세요.
음, 맞습니다.
네.
선생님. 마지막 선생님 그러면 우리 닭띠분들 한 말씀 더 해주시면서 마지막 인사 부탁드릴게요.
네. 어, 닭띠분들 여태까지 힘드셨습니다. 또 말 그대로 아까도 얘기했죠. 이제는 비련의 여주인공의, 여주인공에서 이제는 내가 희망적인 어, 내 삶을 좀 살 거예요. 그러니까 조금은 걱정을 내려놓자. 미리 걱정하지 마라. 미리 걱정하면 걱정거리가, 어, 걱정거리가 들어올 거니까 나는 잘 될 거다. 나한테 마법을 걸고 나는 잘 될 수 있어. 이거를 하시면 분명히 을사년 이십오 년도에는 희망적인 운기가 들어올 거라고 생각합니다.
알겠습니다. 오늘 좋은 말씀 또 감사합니다.
네, 수고하셨습니다.